이명박의 대한뉴스. 오늘도 이명박 대통령 각하의 소식이 무조건 맨 처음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각하께서는 촛불항쟁 이 주년을 맞아 청와대 뒷산에 또 오르셨습니다. 잘못된 정책으로 이 년 전 국민들께 두 번이나 사과를 하고 반성의 눈물을 흘리셨던 대통령 각하께서는 그날을 회상하시면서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교훈적인 시조 한 수를 남기셨습니다. 이 년 전 광화문을 선거 앞 다시 보니 조중동 그대로인데 촛불은 간데없네. 어집어 나의 사과는 구라인가 하노라. 참으로 전 국민의 안구를 촉촉히 적시고 뒤통수를 버블제트로 반토막 낼 만큼의 충격적인 시조라 아니할 수 없겠습니다. 맥주맛도 모르면서 까불지 말고 이명박 대통령 각하의 한마디 한마디를 가슴에 품고 유월 이일에 투표장으로 향해야겠습니다. 덮어놓고 찍다 보면 거짓골을 못 면한다. 다음 소식도 이명박 대통령 각하의 대한뉴스입니다. 오늘 청와대에서는 이명박 대통령 각하께서 주재하신 전군 주요 국방스타 회의가 있었습니다. 북괴 뽀글이 도당에게 쥐도새도 모르게 당했나 싶어서 의기소침해 있는 전군 주요 국방스타들을 한자리에 모아 기름진 음식과 훈훈한 격려를 아끼지 않는 통큰 대장부 스타일을 선보이셨습니다. 불려가 조인트 까이고 별 떨어지는 줄 알고 바짝 졸았던 주요 국방 스타들은 대통령의 난데없는 환대에 잠시 당황하며 몰래 카메라가 아닌지 두리번거리고 허둥댔지만 이어진 국민이 빠져서 안보태세에 군역났다는 대통령의 걱정에 먹던 숟가락을 내려놓고 우레와 같은 박수로 대통령의 총명함에 존경을 표하였습니다. 이 장면을 생방송으로 지켜보던 강도에게 털린 경찰, 간첩에게 포섭당한 국정원, 죄수가 탈옥한 교도소장도 불벼락 대신 청와대에서 점심 대접받으면서 대통령의 격려를 들을 수 있다는 꿈같은 희망에 벅차오르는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는 소식입니다. 국가안보 국민책임, 매일 보자 또리장군. 다음 소식은 전 국민이 잔치판을 벌일 국가적 쾌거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각하께서는 전국 삽질건설업연합회에서 수여하는 의리의 삽질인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전사변 측에서는 석유재벌 출신의 조지 부시가 있지도 않은 대량살상 무기를 구실로 이라크를 쑥대밭을 만들고 미국 석유업자 배를 불린 것처럼 건설재벌 출신 대통령 각하께서도 멀쩡한 사대강을 파헤쳐 건설업자의 복부 비만 확장에 기여한 바는 세계사의 길이 남을 의리 있는 행동이라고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각하께서는 수상 소감을 통해 다음 정권에서는 사대강 복원사업으로 또 한 번 대박이 예상된다며 건설업계의 각별한 표정관리를 주문하셨습니다. 이로써 당분간 사대강에서는 물고기와 철새 대신 포크레인이 덩실덩실 춤을 추고 덤프트럭이 해맑게 뛰어노는 아름다운 선진조국의 최첨단 녹색 강산이 펼쳐지며 물고기와 철새, 생명체의 평화로운 산란처는 단단한 공구리로 더 안전해질 것입니다. 자연보호 웬 말이냐, 건설업자 다 죽는다. 이상으로 자랑스런 이명박 대통령 각하의 대한뉴스를 마칩니다.